하나님이 개입하셨는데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절망이 소망으로 바뀝니다. 실패가 새로운 가능성을 이끌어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할 일이 있습니다. 그냥 하나님 하시면 되지 않냐? 이게 수동적 순종이죠. 수동적 긍정이라고 그러는데 이 수동적으로 인도함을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대단히 적극성 있는 두려움을 맞서는 거예요. 뭐 여리고성 7바퀴 안 돌아도 무너뜨릴 수 있는 게 하나님의 능력이지요. 그런데 여리고성을 양각을 불면서 돌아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게 우리의 행할 일이죠. 우리의 할 일이라는 것이죠. 우리 할 일이 뭐냐? 일어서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 장표에서 일어서라를 푸른색으로 동일하게 정리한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일어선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그럽니다. 여러분, 일어선다는 게 뭘까요? 우리가 일어나라 찬양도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일어나라. 그 일어나라 찬양도 해요. 또 일어나야 된다는 것도 알고도 있어요. 근데 도대체 뭘 어떻게 하는 것이 일어나는 거냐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일어난다라고 하는 뜻은 첫 번째 회복으로 초대하는, 회복하자는 뜻이죠. 일어나라는 것은 회복하자라고. 우리 함께 일어납시다. 회복합시다. 우리 병든 자를 찾아가서 여러분 기도해주고 하고 나면 그러죠. 이 병석을 떨치고 일어나게 해달라. 이 말은 회복의 의미를 갖고 있다. 자, 우리가 오늘부터 일어나겠습니다. 제가 다시 일어나 보겠습니다. 오늘 회복하겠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요. 두 번째는요, 책임의 회복입니다. 근데 회복은 하는데 책임을 갖는다는 거죠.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은 책임을 지겠다, 책임을 갖겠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 책임은 뭐로 오느냐 하면 부담감으로 다가오는 거죠. 제가 일어나겠습니다라고 하면 삶에 대한 애착과 삶에 대한 간절한 그 결단들을 갖고 있다. 그래서 내 인생에 내가 책임을 지겠다라고 하는 것으로 일어나는 거죠. 세 번째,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은요, 학습과 성찰의 기회를 갖는다는 뜻입니다. 일어난다는 것은 나를 돌아본다는 이야기죠. 되짚어 보겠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가만히 있어서는 여러분 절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일어나기 위해서는 되짚어 보는 거죠. 내가 왜 주저앉았을까? 내가 왜 이 상태로 이렇게 긴 시간 동안 보내고 있는지를 자기를 성찰해 보는 시간, 그리고 학습하는 시간, 배우는 시간입니다. 앉았을 때 할 일은 배우는 거죠. 배우지 않으면 우리에게 자극이 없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되지 않아서 일어나는 것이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은 학습과 성찰의 기회를 갖는다는 뜻이죠. 또 하나의 일어난다는 뜻은 행동을 요구하는 겁니다. 앉았다 일어난다는 것은 움직인다는 뜻이기 때문에 행하라는 거죠. 이게 순종이죠. 청종, 들은 것을 행동에 옮긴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